할렐루야. 예, 따라합시다. 모든 것을 품위 있고 질서 있게 합시다. 예, 늘 제가 설교 시작하면서 품위 있고 질서 있는 게 뭘까? 위기 때, 힘들 때 성숙함이 바로 그 모든 것들을 이길 수가 있더라고요. 지금은 코로나 시대라고 해서 가장 어려운 위기라고 말하잖아요. 그럴 때 그리스도인들의 성숙함은 바로 역전승하게 될 거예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이렇게 표현했어요. 근데 그 사랑을 가장 대표적으로 증명해 주시는 사건이 뭐냐면 바로 부모의 사랑이지요. 부모님의 사랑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알 수가 있어요. 두 번째로는 영적 부모인 목회자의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더 깊이 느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에 빌립보서에 가서 보니까 일 장에 가서 보면 바울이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 사랑의 표현을 글로 다 해놨어요. 그 표현이 뭐냐면 바로 그리스도의 심장과 같다 그랬어요. 예수님의 심장으로 표현을 했어요. 자, 오늘 본문의 일 장 빌립보서 일 장 팔 절 말씀 속에 보면 이 말씀이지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다. 그랬어요. 아멘이지요. 예수님의 뜨거운 심장처럼 지난 주일날 여러분들이 많은 사랑을 통해서 아버님의 장례를 은혜 가운데 잘 마쳐드렸습니다. 그리고 제 마음속에 우리 아버지는 천국 여행을 가셨다. 그 마음이 와서 제 안에 있어요. 또 한 가지는 아, 성숙함이 이 어려움을 이겨간다. 제게 주신 일이고, 그 돌아가시기 전날, 그러니까 추석 전날이지요. 밤 아홉 시서부터 제가 아침 다섯 시 반까지 밤을 꼬박 새면서 아버님 병실 침대 옆에 있었어요. 가야 된다고 하시면서 계속 몸부림을 치시더라고요. 그런데 그 병상 앞에는 모니터가 하나가 있어요. 온몸의 줄을 다 연결해 놓고 모니터로 보고 있습니다. 그 모니터에는 세 단계로 되어 있지요. 맨 위에는 맥박. 그 그래프가 계속해서 숫자가, 그래프가 숫자로 나와 있어요. 두 번째 칸은 혈압이죠, 혈압. 그리고 세 번째 아래 칸은 뭐냐면 산소 포화도라고 해요. 그 심장 뜨는 그 그래프를 보면 이제 몸이 그 전날부터 이미 이제 준비하라고 의사가 했기 때문에 맥박이 뜨는 게 백삼십서부터 육십까지 널뛰기를 해요. 좀 안정될 때는 구십, 칠십, 팔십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좀 힘들 때는 다운이 되어지고, 또 우리가 숨 쉬는 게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이 산소를 들이마신다는 게 너무나 소중한 거예요. 그게 다 수치로 나와요. 그것이 구십에서 백이면 정상인데 이제 폐가 나쁘셨으니까는 그 산소 포화도가 그 전에는 조금 약하게 산소 호흡을 했는데 그 날서부터는 산소를 강하게 불어넣더라고요. 근데 그것이 이제 칠십 이하로 떨어지니까 간호사들이 위독하다는 걸 알아요. 저는 두 가지의 모습을 보면서 심장과 호흡한다는 게 얼마나 소중한가. 심장이 멈추면 생명은 다 끝난 거예요. 오늘 본문에 말씀의 제목을 제가 심장 같은 성도가 됩시다 라고 하는데, 그 심장의 역할을 통해서 얼마나 우리가 영적으로 건강하고 이 사회가 그리고 교회가 건강한가는 심장을 통해서 다 체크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심장의 역할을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 첫째는 이 심장은요, 좋은 혈액을 공급하는 게 심장의 역할이잖아요.
우리 온몸에 펴져 있는 혈관을 통해서 좋은 피가 흐르도록 하는 게 심장의 역할입니다. 그리고 그 피가 돌아가면서 우리 몸 구석구석에 있는 그 불순물들을 다 끌어와서 심장, 심장이 두 개, 네 개의 방이잖아요. 좌측, 우측에. 그래서 거기서 걸러가지고 다시 우리 몸에 좋은 피를 공급해줘서 오늘 우리가 건강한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그게 안 되면 오늘 우리는 건강하지가 않습니다. 심장 같은 성도가 되려면 단 한 가지예요. 항상 좋은 것을 주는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아멘.
건강한 교회, 건강한 성도는요, 좋은 것을 공급해 주는 것이 건강한 공동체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성도들 중에는 남에게 나쁜 것을 주는 사람이 있어요. 좋지 않은 말을 해서 나의, 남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일, 낙심하게 하고 힘들게 하는 일들, 그런 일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또 남의 선한 일을 비방하고 악한 일로 만들어버리는 그러한 공동체가 지금 매스컴을 통해서요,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사람을 죽이기도 하는 이 시대가 되어버렸어요. 여러분, 절대로 우리는 좋은 것을 줄 줄 아는, 흘러버리, 내릴 줄 아는 우리 공동체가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로서로 광고 시간에 말씀드렸어요. 성도들이 모였다고 신고하고 예배드린다고 신교하고 참 별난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그러나 여전히 우리는 좋은 것을 흘러보내면 돼요. 그것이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아무리 세상이 우리를 향해서 비웃는다 할지라도 여전히 우리는 주님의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흘러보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나 하나로 인해서 온 교회를 힘들게 하기도 하고, 나 하나로 인하여서 온 교회를 기쁘게 하기도 하고, 나 한 사람으로 인하여서 가정이 행복한 가정이 있고요, 나 한 사람으로 인해서 가정이 어려움을 맞이할 수도 있어요. 저는 이번 아버님 장례를 보시면서 저희 오남매입니다. 그리고 손주들이 열두 명이에요.
아버지의 후손만 서른두 명인가요? 서른두 명인지 서른네 명인지 얼마나 많은지요. 이번에 아버님 발인 장례식 때는, 아, 장례 예배 때는 손주들이 좋아를 했어요. 얼마나 좋아하셨을까. 좀 아쉬움은 있어요. 그런데 한 사람이 바로 서 있으니까 가족 공동체가 바로 서게 돼요. 한 사람이 서 있지 못하면 그 가정 공동체는 아마 풀뿌리 흩어졌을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사인 한 사람, 장로인 한 사람, 교회 중직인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서 있을 때 건강한 공동체예요. 더 나아가서 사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산교회가 바로 이 지역에 바로 있어서 좋은 것을 흘러보낼 때에 정화가 되고 새로워지고 살기 좋은 곳이 되어지는 거죠. 바울은요, 그래서 성도들이 심장 같은 성도들이 되기를 얼마나 기도했는지 오늘 빌립보서 일 장 구 절에 이렇게 표현했어요. 한번 보시지. 내가 기도하노라. 바울이 기도하는 거예요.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지식과 총명이 점점 더 풍성해진다. 그것을 이제 남에게 주는 성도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 지식, 그 사랑, 그 총명함이 무엇 때문에 있어야 되느냐? 남을 향해서 주어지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오늘 우리들이 걸어가야 할 성도의 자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품위가 있어. 그래서 우리는 질서가 있고, 그래서 좋은 것을 흘러버릴 수 있는 영향력이 있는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에 분하고 좋은 것을 공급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가정도 사회도 공동체도 어떤 것도 좋은 것이 흘러 들어와야 그것이 맑아지는 거예요. 이스라엘 가면은 두 개의 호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갈릴리 호수와 사해라고 하는 바다지요. 얼마나 크면 바다로 표현했어요. 그런데 갈릴리 호수와 사해 호수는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갈릴리 호수는 북쪽으로부터 물을 공급받아서 요단강을 통해서 물을 흘러보냅니다. 그러면 그 주변의 모든 것들의 생명이 사는 역사가 나타나는데, 반면에 사해바다는 해수면보다 낮은 곳에 위치되어 있기 때문에 더 이상 그 물을 받아들여서 흘러보낼 곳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물이 수분이 증발되어지고 염도가 높아지고 이 바다는 그래서 사해 말 그대로 죽은 바다다. 얼마나 염분이 이제 높으면 사람이 그냥 물 위에 둥둥 뜰 정도로 생명체가 살지 못하는 그런 바다로 전락해버리고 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모두의 삶은 좋은 곳을 남에게 흘러보낼 수 있는 심장과 같은 성도가 되어져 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좋은 영향력을 줘야 돼요. 내가 있는 자리, 사업장이든 직장이든 이제 공부를 하는 청년이든 어떤 자리에 있든지 내가 있을 때 좋은 것이 흘러갈 수 있는, 아멘이지요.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져 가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이 심장은 중단하지를 않아요. 심장이, 심장이 중단되면 뭐예요? 가신 거예요. 의사가 와서, 저는 죽음을 많이 보고 임종을 많이 봤기 때문에 그분이 돌아가셨는지 아닌지를 다 알잖아요. 그날 당직 의사가 벌써 세 시 삼십 분에 이미 숨을 거두셨어요. 간호사들이 초음파 심전도를 이렇게 다 다시 또 하더라고요. 근데 옆에 보니까 같이 그 전기 충격기가 있더라고요. 저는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그건 하지 마세요. 이미 생명이 다하고 정지가 된 상태인데. 그러더니 한 삼십 분 후에 당직 의사가 오더라고요. 그러면서 와서 당신이 사인하면서 이제 운명하셨습니다 하고 이제 결정을 내려주더라고요. 아, 심정지가 되어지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심장은 중단하면 안 됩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심장은요, 우리의 생명이 다하는 날까지 혈액을 공급하는 일을 하는 게 심장의 역할이에요. 그리고 그 일을 대강 하는 것이 아니라 최선을 다해서 생명이 다하는 날까지요, 펌프질을 하는 게 심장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건강한 사람의 맥박은 강하게 뛰잖아요.
그러나 건강하지 못한 사람의 맥박은요, 약하고 속도가 느립니다. 따라서 심장 같은 성도는 주신 사명, 맡겨진 믿음의 일을 지속적으로 하는 거예요. 옆에 분하고 중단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중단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중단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가셨어요. 신앙도요, 중단하면 안 돼요. 예배도 중단하면 안 돼요. 기도의 생활도 중단하면 안 돼요. 계속해서 정상적으로 강하게 균형적으로 펌프질을 해야 그 혈액이 우리의 손끝, 발끝 가장 깊은 곳까지요, 혈액이 흘러서 우리의 몸을 건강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이 코로나로 인하여서 우리의 심장이 멈출 수 없습니다. 나 잠시 쉰다고요? 그것은 사람의 역할을 감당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심장이 정지되면 생명은 끝나는 겁니다. 여러분 모두 심장 같은 성도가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중단하지 마시고요. 아, 난 가끔씩 펌프질 할래? 여러분, 그런 사람 치고 건강한 사람 못 봤어요. 어떤 상황이 있고 어떠한 조건이 있어도요, 이 심장은 우리 몸속에서요 계속해서 펌프질하는 거예요. 영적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심장과 같은 성도가 되셔서요, 쉬지 않고 늘 같은 패턴으로 달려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 보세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수태고지를 받잖아요. 처녀가 잉태했다는 천사의 음성을 들어요. 날벼락과 같은 일이에요, 사실. 그런데 말씀에 순종을 해요. 아멘으로 받아들여요. 그리고 예수님을 이제 양육하잖아요. 동네 사람들이 육신적으로 뭐라 그랬겠어요? 얼마나 손가락질 당합니까? 그런데 그것도 서른세 살에 가장 큰 극악한 이제 죄형으로 사형을 받아요. 그러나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변함없이 그 십자가 아래서도 주신 사명을 감당하고 기도하면서 여전히 펌프질을 하는 거예요. 그의 세 아들을 데리고 전도하며 마가의 다락방에 나와서 조용히 기도하고 순종하면서 그의 신앙의 삶이 완성되어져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들을 먼저 보내도 세상의 손가락질을 당해도 심장은 멈추지 아니하고 여전히 펌프질하는 것과 같이 오늘 영적인 삶은 우리는 여전히 펌프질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종 엘리에셀의 이야기입니다. 아브라함이 자식이 없으니까는 그의 종 엘리에셀이 마음에 들고 그를 양자로 입적을 합니다. 아브라함의 재산이 다 엘리에셀의 재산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십오 년이 지난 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들 이삭을 선물로 보내시지. 얼마나 분합니까? 아브라함이 죽으면 내, 자, 내 재산인데 이삭이 태어나지 않으면 내 자산, 자산으로 다 소유할 수 있는데, 근데 그는 종의 자리로 다시 돌아가요. 이삭이 장가들 때가 나이가 되어져서 아브라함이 그의 종 엘리에셀을 불러서 그의 며느리감을 택해오라고 사명을 주잖아요. 사람의 생각으로는 얼마나 화가 나요. 그러나 양자의 자리에 있던 종의 자리에 있던 엘리에셀은요, 부단히 그 사명을 감당해요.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어렵다고요? 힘든 상황이라고요? 그러나 여전히 우리의 심장은 펌프질이 돼야 됩니다. 잠깐 멈춰서도 안 돼요. 그 심장이 뛰는 것은 계속해서 이제 심장이 이제 펌프질을 해야 된다는 사실. 자신이 나는 이 교회에서 없어서는 안 될 사람이라고 말하면서요, 주일날 예배의 자리에 참여하지 못하고 다른 곳에 가 있다고 한다면 얼마나 부끄러운 일입니까? 여러분, 심장이 가끔씩 가다 털커덕하는 사람이 있어요. 부정맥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사람들은요, 이 날씨가 추워지게만 되면 건강이 얼마나 조심되는지 몰라요. 심장이 가끔씩 멈추는 사람은요, 사람 역할을 감당할 수가 없어요. 이런 사람이 자신이 교회 심장인 줄 아는 교회는요, 심장이 가끔씩 쉬는 사람은요, 이런 상태의 사람이 되고 이런 상태의 교회. 교회는요, 멈춰서는 안 돼요. 우리 삼산교회는요, 멈춰서는 안 돼요. 우리 삼산의 성도들은 멈춰서는 안 됩니다. 이제 일어날 때입니다.
아멘.
이천이십 년도 위대한 성전 건축의 해라고 표현을 결정하고 이런 일이 있을 줄 누가 알았어요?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예배하며 여전히 꾸준히 기도하고 나가 전도하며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심장과 같은 성도가 되어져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어느 현수막에 보니까는 이런 글을 해놨어요. 코로나십구는 정지 표지가 아니라 방향의 표시다. 그런데 우리는 정지된 것처럼 마침 다 포기하고 살 때가 얼마나 많아요. 그러나 여전히 흘러가고 있더라고요. 이월달 코로나로 인하여서 방역수칙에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봄을 맞이한 사월 가서 보니까는 들에 나가 보니까는 꽃들이 만발해서 새싹이 돋아서 야, 자연인 이런 것이. 여름이 지나서 코로 이제 자연 만물들은 다 움츠릴 줄 알았더니 여전히 꽃을 피고 열매를 맺고 있더라고요. 여러분 가을 들녘을 가서 보세요. 추석을 지나고 나니까는 깊은 가을이 들어와서 단풍을, 단풍이 지고 추수하고 감나무에 감이 붉게 익었더라고요. 대추나무에 대추가 붉게 익더라고요. 여전히 자연들은 있어요. 근데 유독 인간들에게만 마치 이 사건이 멈춰있고 실패한 것이냐 착각하고 있다는 사실. 더더구나 교회들은 이제는 믿음의 사람들은 일어나는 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야 건강한 성도요, 건강한 교회요, 건강한 사회를 우리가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를 우리가 또 방역수칙을 지키고 손발을 깨끗이 씻으며 마스크를 하며 우리가 가야 할 자리를 분별해서 가야 되고 가지 말아야 할 곳을 이제 분별하면 우리 건강한 성도가 될 수가 있어요. 세 번째로는 이 심장의 역할을 보니까는요, 뜨거워요. 심장은 뜨거워요. 사람의 체온, 생명을 유지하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요. 단 일 도의 체온을 통해서요, 사람에게 엄청난 영향력을 주잖아요. 우리 몸이 삼십육 점 오 도가 평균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일 도만 높아져도 우리 몸의 암이 죽는다는 거예요. 근데 그 온도가 이 도, 삼 도 넘어서 고열이 되면 우리의 몸의 장기가 다 파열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중요한지 이 우리 몸의 체온. 근데 그 체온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은 심장이 하는 역할이에요.
여러분, 심장이 뜨겁기 때문에 혈액은 항상 우리 몸에 그래서 알맞은 몸을 유지하게 체온을 유지하잖아요. 근데 나이 드신 어른들은 어때요? 가을이 되고 찬바람이 불면요, 손발이 먼저 시려요. 아니, 손발이 찬 사람 보고 건강하다고 그래요? 건강이 좀 의심스럽다고 그래요? 우리 집 사람은 양발 벗어 신는데 잠, 잠잘 때 양발을 신어요. 그러면 다 건강이 혈액이 순환이 잘 안 된다는 그런 표시잖아요. 그만큼 우리 몸의 체온이 그렇게 중요해요. 근데 그것을 유지하게 하는 것은 심장이 하는 역할이라는 말이에요. 따라서 우리가 예수의 심장 같은 성도가 되려면 항상 뜨거워야 돼요. 그래야 그 뜨거운 신앙으로 인해서 활동도 힘차게 하고 일도 힘차게 하는 거예요. 옆에 분하고 뜨거운 성도가 됩시다.
뜨거운 성도가 됩시다.
뜨거워야. 그래서 청년들 보세요. 학생들 막 힘이, 혈기가 뭐라 그래? 혈기가 막 넘친다고 하잖아요. 그 뭐에 뜨거움. 어른들은 밤을 새면요, 그 다음날 다운돼요. 네, 아이들은요, 밤을 새도요, 끄떡없어요. 왜? 혈액이 그만큼 우리 몸을 지탱해 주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그 뜨거움은요, 영적으로는 단 한 가지예요. 성령 충만함.
아멘.
뭐 펄펄 뛰라는 말이 아니에요. 이제 좋은 것을 공급하는 우리 삼산의 성도들 되시기 바래요.
아멘.
그게 심장의 역할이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중단하지 않는다. 항상 변함없이 그리고 뜨겁다. 우리 삼산의 성도들은 그 뜨거움, 성령의 충만함을 가지고 이 사명을 감당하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성령